저번 영상에서 저는 감도를 바꾸며 감도 적응기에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강등 방어전과 초월자 삼 오십 점을 넘나들며 이기고 지고를 반복하였습니다. 그렇게 다음날이 되었습니다. 네, 망했습니다. 저는 원래 녹화를 보통 주말에 하고 평일에 랭크 게임을 엄청 많이 돌리는데요. 평일에 랭크 게임을 돌리다가 십이 연패를 하여 초월자 삼에서 초월자 일까지 떨어져 버리고 말았네요. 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인드로 해봐야죠. 그래서 구월 이십일부터 방송과 함께 랭크를 진행해 주었습니다. 데스매치 조금 해주고 바로 랭크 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판은 헤이븐입니다. 저희 팀은 B 러쉬를 뛰었고 저는 A를 천천히 파주겠습니다.
아이샬레나.
A 숏으로 나오던 레이나를 잡아줬고
아, 네, 붙었다.
제트를 잡을만 했지만 셰리프를 아쉽게 지고 말았네요.
아, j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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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t behind bush.
하지만 B를 잘 뚫었던 저희 팀이 마무리해주며 일 라운드를 이겼고 전반전은 오 대 칠로 마무리했습니다.
좋은데?
후반전 피스톨 라운드. 상대방은 C 러쉬를 들어왔고 C에 저 혼자이니 팀원과 함께 retake 해주겠습니다. garage로 내려가주며 제트를 잡아주었고 앞으로 오던 소바를 잡았지만 일 대 일이 되었습니다. 클로버가 heal을 사용한 상황. 연막이 깔리며 상대 클로버는 스파이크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저는 연막 안으로 먼저 들어가주며 변수를 노렸고
호호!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와 주었습니다. 그렇게 기세를 타며 라운드를 연속으로 가져와 주었지만 상대방에게 기세가 넘어가며 지고 말았습니다.
Nice. Nice. 이건 해줘야 돼. 아, G G. Just move. G G, G G.
다음 판은 로터스입니다. 무난하게 일 라운드를 가져와주며 피스톨 라운드를 이겼고 A 잔해를 먹고 시작해주었습니다.
어, 다행이다. 잠깐만. 어허! 오, 뭐야, 이거 이게 죽어?
상대방이 스킬을 쓰며 들어왔지만 게코 제트 클로버를 잡으며 세 명을 잡아냈습니다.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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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모에맨, 투 모에맨. 해줘. Nice! Nice!
Buy 라운드를 이겼지만 라운드를 연속으로 뺏겨버렸고
아, 벌써. 아.
이 대 삼. 수류탄과 부패만 사용해주고 센 척을 해주었고 상대방은 스킬을 쓰며 A 잔해를 먹었습니다.
에이, 어디 킬조이가 A를 왔네?
연막을 깔아주며 넘어온 제트를 잡아주었고
잡아주시고.
트레이드를 내려온 레이나도 잡아주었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남은 클로버까지 잡아내며 라운드를 가져와 주었지만 기세는 상대방에게 넘어가며 결국 지고 말았습니다.
수고했어요.
뭔가 흐름을 타면 좋을 텐데 아쉬운 상황이 되게 많은 것 같네요. pick을 맞춰주니 게임이 힘든 것 같아서 플래시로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챔프 요루와 피닉스를 주로 해볼까 다짐했습니다.
이번 판은 헤이븐입니다. 피스톨 라운드는 지고 말았고 eco 라운드. 총기가 짧으니 A 러쉬를 띄워주었습니다.
어?
체임버가 A long에서 두 명을 잡아내며 사 대 삼.
구했어. 좋은데?
설치를 해주고 A 숏을 가져왔습니다. 플래시를 까고 들어오던 피닉스를 잡고 킬조이도 잡아냈지만 오멘한테 죽으면 일 대 일.
아, 붙는 거 알았는데.
하지만 해체 시간이 안되며 eco 라운드를 가져와 주었고 다음 라운드도 세 명을 잡아내고 기세를 타며 팔 대 이가 되었습니다. A main에 티피를 보내주고 B 창문으로 가져왔습니다.
변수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
garage로 나오던 피닉스를 잡아주었고 A로 합류해주며 궁을 사용하고 A를 clear 시켜주었습니다.
아이고. Nice. 쓰지 말걸.
하지만 상대팀 킬조이 궁을 사용하며 팀원이 안 들어오는 걸 확인해주었고 빠르게 다시 티피를 사용하며 소바를 도와주러 B로 가져왔습니다.
내, 아이, 아이, why, why, why?
킬조이와 소바를 잡아내며 라운드를 가져와 주었는데 내가 왜 troll이야? 나 십오 kill인데? 알고 보니 B에서 사운드를 낸 게 석이 나가서 그랬나봐요. 뭐 그래도 그 뒤로 라운드를 잘 이겨주며 이기긴 했지만
오, ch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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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Nice one, 지지.
참 당황스럽네요. 내가 왜 troll이야 도대체. 진짜 toxic러들이 아시아 서버에도 점점 많아지네요. 뭐 아무튼 팔 일차는 초월자의 삼십육 점으로 이 승 사 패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날도 별다를 거 없이 방송을 키고 랭크를 돌려주었습니다. 어제처럼 이상한 소바만 없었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 판은 바인드인데 탭을 눌러보니까 ping이 다 한국인인 것 같네요.
핑이 다 한국인인데?
우선 A 러쉬를 띄워주었고 아이소와 스카이가 샤워에 있는 것 같으니 샤워를 주의해주며 가주겠습니다.
Two shower, two shower. 스카이 nice. 세 마셔.
아이소를 잡아주고 뒤를 보고 있던 체임버가 죽어버리며 커버를 봐주러 갔지만 one tap이 나버려 죽고 말았습니다.
와! 출병 nice one.
하지만 저희 팀 스카이가 트레이드를 내주었고 일 라운드를 가져왔습니다.
좋은데?
이 라운드도 무난하게 가져갔는데
Nice one.
Hey, Chamber, trap, please!
아니 또 toxic이야? 저는 말리려 했지만 팀 분위기만 안 좋아졌고
저희 다 한국인 같은데.
아니
어디에? 어디에?
아니 돈이 없어서 trap을 못 샀는데 trap을 쳤갈래.
아니, 아니, 왜 싸워, 갑자기?
어, 닥치세요. 말하는 게 씨, 그냥 나가고만 하고.
할게요.
예?
아니, 왜, 왜 욕하세요?
아, 그러니까 왜 먼저 욕해요, 체임버님 씨. 아,
네가 먼저 얘기를 했잖아 방금.
내가 언제 니가 쇼 너럽이라며 씨발년아.
우선 제가 할 것만 하겠습니다. A숏에서 스카이를 잡아주었고 샤워를 회복하러 갔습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샤워에 있던 아이소까지 잡아냈지만 저희 팀이 일 대일 교전을 다 지며 상대팀이 라운드를 가져갔고
잡아야 되는데? 아, 까비, 까비.
아, 미친 거 아니야. 벌써부터 이래.
그렇게 흐름이 넘어가며 전반전은 오 대 칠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뭐 예상되겠지만 이런 판은 항상 팀보를 안 쓰더라고요.
클로브 샤워.
저만 브리핑해주고 진짜 이런 사람들 만나면 너무 힘들긴 하네요.
뭔가 무리했다 이거. 에이, 들어왔어요. 클로브 샤워였고.
바인드는 무난하게 십삼 대 십일로 이겼지만 다음 판 어비스는 별다른 활약 없이 말리며 사 대 십삼으로 지고 그렇게 다음 판도 말려버렸지만 팀원들이 잘 해주며 이겨주었습니다.
Nice. 수고하셨습니다. 지지!
Aim 연습이 부족한 것 같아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해주었지만 말리는 건 변하지가 않네요. 아무래도 멘탈 관리가 잘 안되지 않았나 싶네요. 다음 판은 바인드입니다. 일, 이 라운드를 무난하게 가져가며 삼 라운드 재활용 라운드이니 B롱을 막아주겠습니다.
가보자고. Easy 하잖아.
B롱에 소바 recon이 날라왔고 recon에 찍히며 빠지는 모습을 보여준 뒤 플래시를 까주며 B롱을 막아주었습니다.
어, 어. 몇 볼까?
그렇게 사이퍼와 소바를 잡아주며 삼 라운드를 가져왔고
Let's go!
기세를 타며 라운드를 연속으로 가져왔습니다.
Nice one. Nice one.
라운드를 연속으로 가져와주고 어느새 매치 포인트까지 왔고 저희는 B 러쉬를 띄워주었습니다. 궁포인트가 하나 남았으니 스카이와 함께 B롱에 있는 궁포인트를 먹어주고 사이트를 들어가 주었습니다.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야와이 야와이. 연막 가리지 말지.
사이트를 진입하며 사이퍼를 잡아냈고 오른쪽을 제가 체크를 못해줬네요.
아, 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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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스. 아, 에티.
그렇게 저희 팀 두 명이 죽으며 삼 대 사가 되었고 벽을 깔아주며 심리전을 걸어주었습니다. 백 사이트에 있던 아스트라를 잡아주며 삼 대 삼. 그때 스카이가 레이즈를 잡아내며 삼 대 이가 되었고 저는 천천히 뒤를 돌아주겠습니다. 엘보에서 백업 가는 발소리가 들리니 플래시를 까주며 소바를 잡아주었지만 A 램프에 있던 스카이한테 팀원들이 다 죽으며 일 대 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차피 상대는 샤워나 램프에 있을 게 뻔하니 스파이크를 먹어주고 설을 해주었습니다.
후! Let's go!
질 뻔했지만 침착하게 스카이를 잡아주며 라운드를 가져왔고 십삼 대 육으로 이겼습니다. 하지만 다음 판과 다다음 판을 지고 말았고 멘탈이 조금 나가버려서 조금 쉬고 다시 진행을 해주었습니다. 이번 판은 로터스입니다. 초반에 말리며 별다른 활약 없이 전반전이 끝났고 너무 말려서 오퍼를 들어주었습니다.
괜찮아, 내가
상대는 A 잔해를 먹었으니 저는 오퍼니까 빠르게 계단을 가주겠습니다.
난
사이트에 있던 게코와 클로브가 죽어버렸지만 계단에서 메인에 남아있는 인원들을 잡아주겠습니다. 제트를 잡은 뒤 점프 peek을 해주고 스카이가 보였으니 빠르게 스카이를 잡아주며 총을 바꿔주었습니다. 밴달로 메인에 남아있던 게코를 잡아주며
nice one.
그렇게 매치 포인트 한 번 더 오퍼를 들어주었고 C main을 봐주었습니다.
상대방 게코 플래시가 날라왔고 한 턴 빠져준 뒤에 사이트에서 버텨주겠습니다.
어, 반샷이다. Slow smoke please.
제트를 잡아주고 게코 궁이 오고 있으니 한 턴 뺐다가 다시 사이트에서 궁을 사용해준 뒤 스카이를 잡아내고 어차피 상대방은 사이트를 들어올 테니 기다렸다가 오퍼로 peeking을 해서 잡아주겠습니다. 네 명을 잡아주었고 마지막으로 남은 챔프는 킬조이니 아마 lurking을 돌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게 lurking을 돌던 킬조이까지 잡아내며 에이스를 해주었습니다. 말렸지만 빠르게 판단해서 에이스를 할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이번 판은 아이스박스입니다. 전반전은 기세가 밀리며 사 대 팔로 마무리되었고 후반전 피스톨 라운드.
One push, two push.
제트가 전진을 나온 걸 확인했고 각을 벌려주며 제트를 잡아주었습니다. 오른쪽으로 나왔던 하버도 잡아주며 사 대 삼이 되었습니다. 사이트를 들어가주다 바이퍼 molly에 제트가 죽어버리며 삼 대 삼이 되었고 오른쪽으로 각을 벌리던 바이퍼를 잡아주려 하였지만 back site에 있던 게코한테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어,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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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오.
그렇게 피스톨 라운드를 져버리며 사 대 구가 되어버리고 말았고 eco 라운드도 지며 사 대 십이 되었습니다. 아직 충분히 역전할 수 있으니 정신 차리고 집중하겠습니다. 저희는 buy 라운드이고 상대는 재활용 라운드이기 때문에 B 러쉬를 띄워주었습니다.
I can use the first I will care about
Buy 라운드일 때 B 사이트를 가는 이유는 map 구조상 B메인과 B 사이트를 뚫었을 때 교전거리가 길기 때문에 B 러쉬를 띄워주는 겁니다. 드론을 굴려주고 무난하게 B메인을 먹어주며 설치를 해주었고
오퍼만 또 조심하라니까.
상대 하버가 죽으며 retake가 어렵기 때문에 엘로우에서 버텨주겠습니다.
따봐, 따봐.
하버 연막이 곧 내려가니 각을 좀 더 벌려주었습니다.
천천히 하자. 아, 망했다.
제트와 킬조이를 잡고 바이퍼한테 죽어버리고 말았지만 트레이드가 잘 나며 라운드를 잘 가져와 주었습니다.
Nice. Nice.
그렇게 계속 기세를 타며 라운드를 사 대 팔에서 십 대 십 동점까지 끌고 왔고 상대방 하버가 나가며 결국 역전승으로 게임을 이겼습니다.
Kill him, kill him. Nice one. Nice one. 지지.
그렇게 구 일차는 육 승 삼 패로 마무리하였고 초월자의 승급전이 되었습니다. 벌써 십일 차가 되었네요. 앞으로 갈 길이 아직 한참 멉니다. 천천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번 판은 바인드 초월자 이 승급전입니다.
뭐냐고.
승급전이니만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 라운드 피스톨 라운드입니다. A숏에서 레이즈가 제트를 잡아주었고 레이즈가 게코한테 죽으며 사 대 사가 되었습니다. 빠르게 A 백업을 가져왔고 사이퍼가 죽으며 일 대 이 클로브를 잡아주고 해체 사운드를 내준 뒤 각을 크게 벌려주었습니다. 호우! 사이퍼를 잡으며 일 대 이를 이겨주었고 일 라운드를 가져왔습니다.
Let's go! 아, 분위기 좋은데?
그렇게 라운드를 연속으로 가져와 주었지만
아쉽다. Nice one.
상대방에게 기세가 넘어가며 육 대 육까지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피스톨 라운드 때 세 명을 잡아내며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와 주었고 호호! 십삼 대 십일로 아슬아슬하게 이겼습니다.
Let's go, 지지. 승급이다.
그렇게 다시 초월자 이로 복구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판 어센트에서 실수를 해서 상대 킬조이한테 클러치를 당한 상황.
어?
아니 이거는 상대가 잘 쏜 거 아닌가 싶은데 왜 저한테 욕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 이 이후로 당연하게 말리며 게임을 지고 말았고 다음 판엔 다행스럽게도 이겨서 강등을 방어해 주었지만 하지만 다음 판과 그 다음 판을 말려버리며 강등을 당해버렸고 다시 초월자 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사운드를 써버려.
뭔가 전과 다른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는 것 같네요. 멘탈 관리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은 로터스 사 대 칠입니다. 잔해를 먹고 오퍼 사운드가 들렸으니 한번 도박을 해보려고 하였습니다.
더 미친 척 한번 해볼까?
혹시 모르니 플래시를 날려주며 티피를 타주었고 뒤에서 백업오는 사운드가 들려서 빠르게 반응하여 사이퍼를 잡아주었습니다. 언더에 있던 클로브까지 잡아주고 헤븐으로 올라온 제트까지 잡아내며 전반전은 오 대 칠로 마무리해주었습니다.
Let's go.
하지만 후반전에 일 대일 교전을 계속 져버리며 결국 게임을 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십일 차는 초월자율 육십일 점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게임을 계속 지고 이기고를 반복하니 엠엠알도 점점 떨어져서 조금 지치는 것 같네요. 천천히 재정비를 하며 티어도 복구해서 좋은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댓글에 에임 루틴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에임 루틴은 이 영상 좋아요가 이백 개가 넘어간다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안 될진 몰라도 꾸준히 하신다면 분명 실력이 오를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참, 디스코드에선 유튜브 공지 및 방송 공지들이 올라올 예정이니 한 번씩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